거기 앉아. 큐.
생일 축하합니다.
야야야, 너 생일 축하하잖아. 꺼, 꺼, 꺼.
사랑하는 신석현. 저리로 가.
생일 축하합니다. 가서 저기 축하합니다.
저쪽 가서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신석현.
생일 축하합니다.
삼촌 한번 보고. 석현아, 삼촌 한번 보고 안녕하고. 어, 불어. 어, 불어.
나 얼굴 괜찮아. 이거 모델 할지도 모르는데 아 진짜 얼굴 좀 이쁘게 나게.
사진 한번 보내라.
어떻게 할아버지 불 붙이는데 석현이는
어, 그러니까 사진을 보내라고. 그러니까 취미생활 하면서.
어? 바람 불지.
바람 불지 마, 연아.
어, 저기 뒤에 선풍기 때문에.
삼촌 꺼.
꺼, 꺼.
선풍기.
어.
어.